전주까지 제가 하나님의 복음이란 진리가 뭔가를 가르쳤고 그 복음 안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는데 은혜가 무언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까? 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까? 은혜가 무언지 기억납니까? 은혜가 뭐예요? 2부 예배 때 물어봤을 때 한 명도 또 대답 뭐 다 잊어버려가지고. 네? 은혜가 뭐예요? 네? 에베소 2장 1절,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대답들 안 해. 은혜가 뭐예요? 은혜가 뭐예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살리셨도다. 죽었던 나를 살리신 것이 은혜인데, 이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 왜 내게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는가? 성경은 우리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때문에. 사랑이 원동력이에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포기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그 이유가 뭘까? 조건이 없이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하셨기 때문에 생명을 드린 겁니다. 우리가 에베소 2장 4절 한번 띄워줄래요? 4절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우리를 살리시고 은혜 받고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요. 조건 없이. 요한복음 3장 16절도 이렇게 말씀하시지. 한번 띄워주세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 이처럼 사랑했기 때문에 독생자를 보내신 겁니다. 우리에게 은혜, 복음을 주신 그 이유는 조금 사랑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아가페적인 사랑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 사랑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구원받고, 이 사랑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당할 수 없는 수치와 멸시, 음부의 자리까지 들어가는 그 아픔의 고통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스스로 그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고난주간 되면 그 예수님의 고통을, 그 고통의 그림을, 육체적인 고통도 그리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죄 때문에 당하시는 주님의 그 아픔, 그걸 우리는 머리에 그려야 돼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아파하셨던 것은 육체적인 고통이 아닙니다. 죄 없으신 그분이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죄인이 되는 아픔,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 아래 놓이는 이 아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죄인이 되는 그 아픔을 우리 주님이 담당하신 거예요. 왜? 사랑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일을 걸어가신 겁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우리에게 사랑을 주신 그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데 여러분 어떤 하나님을 보고 믿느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 그 하나님을 믿어야 더 우리가 믿음의 전진을 가질 수 있고 믿음의 변함이 생기지 않는 겁니다. 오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하고 17절까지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경은 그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지혜가 무한하신 하나님, 우리 다 아는 사실 아니에요? 그 아는 것 이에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더 좀 명확하게 알고 넘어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덤으로 제가 시간이 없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 삼위로 계십니다. 그래서 세 위로 자기의 주어진 그 사역들을 감당하세요. 쉽게 말씀드리면 성부 하나님 모든 구원의 계획을 성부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모든 인류의 구원의 계획, 창조의 모든 계획, 이러한 계획을 우리 성부 하나님이 세우셔요. 그 이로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시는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실제에 실천해 나가며 그걸 이루어 나가시는 사역을 성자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자기의 생명을 들여 핏값으로 인류의 구원의 제물로 우리 성자 하나님이 드려주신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과 그 사역의 역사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성경이 어떻게 기록됐다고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성경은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에요. 네? 성경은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역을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믿게 만드는 사역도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삼위 하나님이 각각 하는 사역들이 다 분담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모든 것을 조성하시는데 그 일에 친히 우리 성자 하나님 오셔서 자기를 드려 그 일에 희생제물이 되시고 이 놀라운 복음의 진리를 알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 사역, 삼위 하나님이 같이 사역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삼위로 계신 분이에요. 그런데 왜 일체라고 그러느냐? 근데 그 삼위로 계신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한 분이란 뜻은 본질이 하나라는 게 본질. 본질이 하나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사랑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동일하세요. 성부 하나님은 그 능력이 더 크시고 성자 하나님 조금 모자라고 그런 게 아니라 동일하다 그 말이에요. 네? 영원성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동일하십니다. 거룩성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 본질이 동일하기 때문에 일체라고 하는 거예요. 일체. 그래서 삼위로 계시되 본질이 하나이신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사망에서 건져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교제하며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삼위일체, 따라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 이 삼위로 사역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삼위로 계시되 본질은 하나라고 말해요. 속성이 하나예요. 좀 하나님의 이걸 제가 비유로 드려서 죄송합니다. 감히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그러한 이점 여러분 돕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보다 능력이 더 크다. 수학 공식 크다죠. 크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이게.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과 능력이 같다. 니코로. 맞아요, 틀려요? 자, 그러면은 성자 하나님 플러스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보다 능력이 더 크다. 맞아요, 틀려요?
성부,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합친 능력이나 성부 하나님의 능력 동일하다 그 말이에요. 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은 삼위로 계시되 모두가 다 본질이 똑같으신 분이에요. 그의 영원성도, 그의 사랑도, 그의 능력도, 그의 거룩하심도 삼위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 그래서 한 분이신 하나님이신데 본질이 하나인데 사역은 삼위로 하신다 그 말입니다. 쉽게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걸 계획하시고 쉽게 우리 주님은 그 계획에 친히 그 일을 이뤄나가시고 성자 하나님은 그 진리를 알게 하고 믿게 하시고 인쳐주셔서 천국에 입성하게 만드는 사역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에 보면 3절부터 14절까지 7절까지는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시는 사역을 기록해 주시고 7절부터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사역이 기록되고 13절 14절에는 성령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알게 하시고 인쳐 주신다 이렇게 기록해 주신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 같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날 때에 어떻게 태어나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가운데 오시는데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는 사역을 하십니다. 그리고 성자 하나님 이 땅에 친히 오셔요. 근데 어떻게 오셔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시는 겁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같이 사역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 사건도 마찬가지고 부활 사건도 다 마찬가지. 모든 사역에 삼위 하나님이 공동으로 같이 역사를 이뤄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맡은 분야는 다 달라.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삼위 하나님 하시는 일들은 다 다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한 그 성경 한번 보고 지나갈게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서부터 6절까지 봅니다. 저기에 있는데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그 다음 4절부터요. 삼위 하나님, 네? 성령 하나님 우리 은사를 주세요. 여러분 교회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능력들을 우리 성령 하나님 주시는 겁니다. 각양 은사, 봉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거예요. 봉사할 수 있도록 도구를 돌려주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 하십니다. 은사는 도구예요, 도구. 하나님의 나라에서 일할 수 있는 도구를 돌려주는 겁니다. 그건 누가 하시냐면 성령 하나님이 하세요.
근데 교회에 직임을 주시는 것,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찬양대 이런 모든 은사, 그 맡은 분야를 일할 수 있는 직임, 임명하시는 분은 성자 하나님. 왜? 성자 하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 분이에요. 그의 핏값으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임명은 성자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 성자 하나님 임명하시면은 성령 하나님은 임명받은 자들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각양 은사를 그에게 필요한 대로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일을 역사하시는 분은 성부 하나님. 성령, 성자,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 교회를 그에게 주신 겁니다. 모든 사역이 이와 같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세요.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오늘 7절부터 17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7절부터 13절까지는 내가 로마에 가서 이 복음을 전가하기를 원한다. 내가 복음의 매인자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는데 갈 수 없어서 못 갔는데 이제 기회만 있으면 가겠다. 그런 내용이 13절까지예요. 시간 없어서 설명 못 드리고 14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다시 다시 크게 14절, 1장 14절 시작. 사도 바울은 빚진 자라 그랬어요. 무엇에 빚진 자일까요? 무엇에 빚진 자일까요? 복음에 빚진 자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으로 주신 복음에 나는 빚진 자라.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미개인이나 나는 그들에게 빚진 자라. 사도 바울이 조금 전에 들려주신 그 복음의 진리를 안 후에 핍박하던 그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그의 종으로서 나는 그의 빚진 자로 나의 삶의 이 복음을 위해서 살겠다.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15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복음이 빚진 자이기 때문에 나는 이 복음을 빛을 갚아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복음의 빚진 자가 아닙니까? 저는 지금까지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건 나는 복음의 빚진 자로 지금까지 살아왔다라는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건 내게 이러한 복음을 주신 하나님 앞에 늘 감사인 거예요.
여러분, 저를 잘 아는 대로 저는 어릴 때부터 6.25 고아로 자랐습니다. 세상에서 참 버림받은 육신적인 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어릴 때에 복음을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 성장하게 하셨고, 그리고 신령한 은혜 가운데 성직자로 만드셔서 이 길을 걸어가게 하신 하나님, 늘 저는 복음의 빚진 자이고 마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아닙니까? 거저 주신 이 복음의 놀라운 사랑, 우리 복음의 빚진 자예요. 할 수만 있으면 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있었던 겁니다. 그랬어요. 내가 받은 이 복음의 놀라운 축복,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 너희가 복음의 빚진 자로 이 복음을 위해 살라는 거예요. 제게 이 복음을 하나님 주시기까지 많은 선교사님들의 피를 뿌렸습니다. 이 땅에 많은 선교사님들의 생명을 하나님이 거둬가시며 제게 이 복음을 주신 거예요. 저는 그 빛의 값을 갚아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아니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나 한 사람을 구원하려고 우리 주님은 그의 생명 드렸을 뿐만 아니라 많은 위대한 선교사님들의 피를 이 땅에 뿌려주셨어요. 그 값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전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영화교회 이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아까 서론에 말씀드린 대로 참 하나님은 교회 세우는 걸 그렇게 좋아하세요. 저는 제 꿈이 은퇴하기 전에 일곱교회 세우고 싶은데 못했지만 앞으로 영화교회 이 일을 계속 이루어나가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교회 성장되어야 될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복음 전하기 위해서예요. 교회가 성장되어 우리만 배불리 먹고 좋아하다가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주님의 지상명령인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교회가 성장돼야 되는 겁니다. 우리 장로님들 앞으로 이 사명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어요. 교회가 복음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확신. 예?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들, 교회의 성장의 목적이 되느냐? 내게 값없이 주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교회가 세워졌다는 꼭 기억하셔서 우리 영화교회 계속적으로 복음을 사랑하고 전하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기를 애타게 애타게 마음이 소원하여 로마에 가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6절 보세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 모든 믿는 자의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전에는 부끄럽게 여겼던 십자가의 도, 이제는 복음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자랑하는 겁니다. 왜? 이 복음 안에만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이 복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능력자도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복음만이 저와 여러분을 영원한 생명을 인도하는 구원의 축복이라는 사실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진리를 안 후에 사도 바울은 전에는 핍박하던 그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의 생애 전체를 드렸던 거예요. 고린도후서 1장 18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자들에게는 멸망의 길이지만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십자가의 도가 미련하게 보였는데 내가 예수 믿고 나니 그것이 구원의 도리구나, 그걸 깨달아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복음을 자랑하는 귀한 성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딜 가나 복음을 자랑하세요. 저는 목사가 된 후에 지금까지 어딜 가나 난 영화교회 목사입니다. 이것이 내 명함입니다. 여러분들 직장에서, 여러분들 살아가는 사회생활에서 나는 영화교회 장로입니다, 집사입니다, 권사입니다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있는 곳에서 내가 믿는 예수 자랑하고 전할 수 있는 성도들, 네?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랑해야 돼요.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구원의 역사는요, 여기 보니까 유대인에게나 또는 헬라인에게나 세계 모든 사람에게 복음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랑으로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복음을 믿음으로만 우리가 살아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믿는 자만이 의로움을 얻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진리 안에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확신과 또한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복음을 자랑하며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